아, 해리 보이시죠? 해리 희한해. 그걸 노철이랑 뭐 해야죠 이제.
저는 배울 테니까 편집자로 좀. <laughs>
편집이 제일 힘들어요 진짜.
그럼 기사 이런 거 괜찮아요. 기사 이런 거.
근데 100만 되면은 몇 천씩 건데 한 달에. 아씨. 아 맞네.
이거
나온대.
거의 다 받아올 것 같아요. 주방 보니까 조금 해갖고
이런 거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맨날 여자친구한테 욕먹었지.
어?
그러니까 맨날 여자친구한테 욕먹었지. 야,
100g
진짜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맛이 막 진짜 와 이건 아니잖아.
아,
근데 맛있다.
너 맛있다.
그냥 먹는 와이프를 맛없을 수가 없잖아.
한 번씩 다 보여주고 먹어야 돼. 어느 정도 배팅을 하는 거니까.
진짜 나는 막 배가 저희는 많이 고팠는데 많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네 이게.
커피 마시는 것만큼.
아 그래서 그런가?
그냥 치즈 그라노 파다노 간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해리 스테이. 스테이. 옳지. 잘했어요. 해리 일로 와. <laughs> 앉으세요 일로. 예. 옳지. Sit. Sit. Good. 잘했어. 자, 상담 받읍시다.
계속 학생들이 도착했고요. 워킹홀리데이로도 많이 오지만은 요즘에 어학연수 또 지금 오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좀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그 학생들한테 좋은 컨텐츠를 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유튜브 영상도 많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 것들 확인해 주시고요. 저와 또 해리의 사는 모습, 호주에서 사는 모습 그런 것들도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야! 잠시만 해리 보여드릴게요. 해리 거기서 뭐해? 해리 거기서 뭐해? 일로와. 일로 와봐. 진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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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나, 둘, 셋, up! 옳지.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안녕하세요 하자. 안녕하세요. 저기 해리, 저기 봐. 안녕하세요. 해리 때문이라도 빨리 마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해리가 자꾸 더 크는 것 같아요. 아, 정말로 감당이 안 됩니다. 아무튼 해리 데리고 나중에 산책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봐요. 이렇게 들어가자. Sit. Okay, hand. Good. Hand. Okay. 자, 집 갑시다. 자, 저는 회사 일정을 마치고 집에 복귀하는 중입니다. 해리 보이시죠? 해리가 자꾸만 집에 가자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퇴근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시간 6시예요. 호주 지금 멜번 summer time daylight saving이 적용이 돼가지고 한 9시가 돼야지 해가 집니다. 그래서 뭐 빨리 마쳤지만은 뭐 정시에 퇴근한 것 같고요. 해리 덕분에요. 예. 저는 사우스뱅크 야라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오늘 공휴일이고 호주의 날인데 생각보다는 한적해요. 조용하고. 그래.
요즘에 이제 유튜브 때문에 이제 DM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궁금하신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그 워킹 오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도움 많이 됐다 이러신 분들 때문에 요즘에 진짜 재밌게 편집하고 있습니다. 해야 된다는 그 사명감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제가 이걸 하게 될지 모르는. 자, 집에 다 왔다. 집 어디야 우리 집? 그리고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어디야? 힘들어. 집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옳지. 들어갑시다. 해리 발 닦자. 옳지. 어우, 해리야, 안 되겠다. 발 이걸로 닦아서 안 될 것 같아. 씻자 바로. 안 될 것 같아. 바로 샤워실로 가자. 샤워하러 가자. 와, go, go. 옳지, 착하다. 발 닦자. 해리, 나중에 봐요. 아우, 깨재재. 아우. 짠, 해리 이제 씻었습니다. 해리야, 뽀송뽀송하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핸드. 옳지. 다시 핸드, 핸드. 어우, 잘했어요. 뺑. 아이고, 죽었어. 목욕한다고 고생했어. 해리 오늘 힘들었어? 그래, 자. 잘 자, 해리. 다운. 다운. 그, 잘 자요. 잘 자요.